현역가왕2 종영 이후 TOP7 들의 충격적인 근황. 7위 강문경. 방송 후 인지도 급상승. 한일 톱텐쇼 등 다양한 방송 출연. 노래 실력 플러스 예능감 겸비한 스타로 주목. 6위 최수호. 더 트롯쇼 인 재팬 통해 일본에서도 활동. 해병대 입대를 희망하며 진지한 태도 보여줌. 5위 김준수. 국립창극단 신작 출연. 뮤지컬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 중. 4위 신승태. 속초시 홍보대사로 위촉. 신곡 발표 등 활발한 음악 활동. 3위 에녹. 예능 프로그램 동치미 메인 MC 활동. 한일 엑스텐쇼에서도 존재감 발휘. 2위 진해성. 글로벌 K-팝 스타 부문에서 1위 유지. 활발한 글로벌 활동 이어가는 중. 1위 박서진. 트로트계의 새로운 영웅으로 성장. 음악과 예능을 넘나드는 만능 엔터테이너. 각자의 길에서 열심히 활동 중인 TOP7 멤버들. 팬들의 꾸준한 응원이 필요함. 응원하는 가수가 있다면 댓글로 의견 남기기 권장.